한번 써보면 계속 찾는 가성비 알리꿈템 3종 5. Baseus 고속 멀티탭 충전기는 정말 필수 아이템입니다. 30W의 강력한 출력으로 아이폰 15, 14와 태블릿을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시간 절약은 물론 서지 보호 기능 덕분에 소중한 기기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3개의 AC 콘센트가 있어 여러 장비를 연결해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데스크탑에 잘 어울립니다. 멀티 작업을 자주 하는 현대인에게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지금 바로 이 충전기로 스마트한 라이프를 경험해보세요. 휴대용 무선 충전기 보조 배터리는 애플워치 사용자에게 진정한 게임 체인저입니다. 이 제품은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마그네틱 충전 기능 덕분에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합니다. 특히 여행이나 외출 시 배터리 걱정 없이 스타일리시하게 아이워치를 충전할 수 있는 점이 매우 매력적입니다. 또한 다양한 모델과 호환되어 애플워치 8부터 SE까지 모두 지원하므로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사용자들은 편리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경험하며 이 충전기로 일상에서의 자유를 만끽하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필수템으로 추천드립니다. 믹시 전면 노트북 포켓 가방은 여행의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넓은 손잡이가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하여 장시간 이동에도 부담이 없죠. 특히 20인치와 24인치 사이즈 선택이 가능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상자는 견고함을 자랑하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립니다. PC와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전면 포켓은 스마트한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이 가방, 여행 준비물에 꼭 추가해보세요.